어, 우리 이 시간에는 두아디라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옆 사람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악수해 주신 분도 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 한 번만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감당합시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드라, 두아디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역을 너무나도 충성스럽게 잘 감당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많은 사업 가운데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믿음을 끝까지 놓지 않고 끝까지 잘 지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 사역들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 끝까지 굳게 지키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온전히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으시는 우리 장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두아디라 교회는 사도 요한이 편지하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네 번째로 기록된 교회입니다. 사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속한 일곱 도시 가운데 가장 작은 도시에 위치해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가장 작은 교회를 향한 사도 요한의 편지가 가장 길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가장 작은 자 한 사람까지도 결코 소홀히 바라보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안아주시는, 세밀하게 관찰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두아디라의 지리와 역사 그리고 사회적인 배경을 보면 먼저 두아디라는 주정, 주전 삼백 년경에 알렉산더 대왕이 도로를 건설하면서 만든 도시였습니다. 버가모와 사데를 이어주는 길목에 위치한 아주 중요한 도시였고 로마 전역에 우편물이 모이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와 동방 지역에서 생산된 생산품들이 이곳에 모였다가 로마의 곳곳으로 흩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도시는 마게도냐 지역의 매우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염색업과 모직물 거래가 활발하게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는 우수한 염료를 제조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붉은색이나 자주빛깔 그 염색을 아주 잘하는 도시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붉은색이나 자주빛깔 염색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자, 다른 분들은 다 모르셔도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들 꼭 아셔야 되는데요.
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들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바울은 제이 차 전도여행 중에 마게도냐의 첫 성이자 로마의 식민지였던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루아, 어, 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루디아는 두아디라, 두아디라라는 성에 살고 있는 자색 옷감 장사였습니다. 그런데 사업차 빌립보에 왔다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마 성경에는 장, 어, 정확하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루디아를 통해서, 그리고 그와 함께 세례를 받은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그의 식구들을 통해서 이 두아디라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는가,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이곳 가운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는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두아디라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두아디라라는 지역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소아시아의 수도였던 버가모의 관문이었고 버가모를 방어하기 위한 전초기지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는 다른 중요한 도시들과는 다르게 높은 산 위에 세워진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넓고 평평한 평야 지역에 세워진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를 지키기 위해서 당시 용맹하기로 유명했던 마게도냐 부대가 배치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두아디라에는 다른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커다란 신전이 있었고 여러 가지 이방 신들을 위한 행사들이, 종교적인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선, 이 신전에는 점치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도시의 문화적인 것들, 정치적인 것들을 그 신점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두아, 두아디라는 로마 전역의 우편물과 동방과 서방의 생산품들이 오가는 길목의 도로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므로 수없이 많은 상업단체들이 있었고 길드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제의 중심지 역할을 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이러한 상황과 여건 가운데 세워졌던 교회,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가 다른 소아시아 여섯 교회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커다란 박해와 핍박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 기도 시간에 살펴보았던 로마 교회의 베스파시안과 황제의 사십 인의 투사들, 또는 나는 주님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화형을 당했던 서머나의 폴리캅과 같은 순교자들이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두아디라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협하는 또 다른 커다란 세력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외부의 핍박이나 박해가 아니라 내부에서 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그들을 미혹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지럽히고 그들을 힘들게 하는 거짓 교사들의 도전 속에 있었던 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요한이 편지하며 그들에게 편지하게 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십팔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 어, 요한은 이 편지를 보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본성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근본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성육신하신 순종의 모습, 겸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은 그 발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먼저 그 눈이 불꽃 같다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전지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불꽃 같은 눈은 예수님의 투시력과 완벽한 지식 그리고 모든 사물과 사람에 대한 예수님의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이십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이 얼마나 견고하신 분이신지를 나타냅니다. 빛난 주석과 같은 예수님의 발은 예수님의 섭리가 확고하고 강건하며 순결하고 거룩하게 시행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또한 예수님이 온전한 지혜를 가지시고 심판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온전한 능력과 견고한 힘을 가지고 활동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며 뜻하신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이것은 순결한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었던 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순결을 요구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반드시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두아디라 교회 상황을, 모든 상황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칭찬해 주고 계십니다. 영상을 통해서 십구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멘. 여기서 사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돈을 잘 벌고 잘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하고 있는 세상적인 사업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을 위해서 하는 사업, 주님 때문에 하는 사업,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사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사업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위한 사업에 더욱더 힘을 내시면서 우리 처음에 인사하신 것처럼 끝까지 잘 감당하시는 우리 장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우리 주인이신 예수님은 주님의 사업을 위한 이 두아디라 교회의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잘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두아디라 교회의 사랑입니다. 여기서 그들의 사랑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의미에서는 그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하고 그들에게 친절히 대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특별한 의미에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믿음의 식구들에게 행했던 그들의 모든 행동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에서 아주 잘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의 믿음입니다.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나머지의 것들, 다시 말해서 사랑과 섬김과 인내가 가능하게 했던, 그들이 마지막까지 결코 놓치지 않았던, 그들이 끝까지 굳게 지켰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의 섬김입니다. 여기서 섬김이라는 것은 목회적인 섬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섬김이라는 말은 거짓 교사들에게 맞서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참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던 감독과 직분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그들의 인내입니다. 여기서 이 인내라는 것은 특별히 사도 요한이 편지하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에베소와 서머나 그리고 버가모 교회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은 너무나 지치고 힘들고 아픈 상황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서로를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를 격려하며 또한 자신의 목숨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들이 찬송을 부르며 순교의 자리로 나아갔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을 가르치던 모든 사도들이 이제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박해는 결코 약해지지 않고 점점 더 강해져만 갔습니다. 이제 곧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예수님은 올라가신 지 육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오시지 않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상황들 가운데 초대교회는 그날이 언제인지, 마라나타 아멘 주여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했던 그날이 언제인지를 울부짖으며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그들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며 이제 곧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굳센 믿음 가운데 끝까지 인내하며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십구 절 후반부에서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칭찬해 주고 계십니다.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는 칭찬을 볼 때 생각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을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많은 핍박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수고와 인내와 악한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던 아주 좋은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림으로 결국에 책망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책망이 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는 칭찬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신앙과 믿음 그리고 그들의 사랑이 날이 갈수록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강해지고 점점 더 성숙해져 갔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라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사랑이 날마다 성숙해져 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의 처음 사랑을 버리고 처음 열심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나중 것이 가장 좋은 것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처럼 두아디라 교회는 예수님의 기쁨이 되며 예수님의 자랑이 되는 성숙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그것은 그들 가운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 아, 어지럽히고 있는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 가운데 교회가 그것을 단호하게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교회를 어지럽히는 니골라당에 대해서 그들 단호하게 그들을 거부함으로 칭찬을 받았던 에베소 교회와는 다르게 버가모 교회는 니골라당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들의 활동을 묵인함으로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두아디라 교회 역시 교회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는 거짓 선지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역-, 열왕기상 십육 장을 보면 이 이세벨이 어떤 사람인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은 시돈의 왕 엣바알의 딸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의 아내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시돈에서 이스라엘로 올 때 그냥 온 것이 아니라 그가 시돈에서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의 신들을 가지고 이스라엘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하고 계속해서 미혹된 길로 가도록 유혹하고 악한 길로 인도했던 여자였습니다. 또한 그것을 책망하던 엘리야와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왕의 욕심을 위해서 아무런 죄가 없었던 선한 사람 나봇을 죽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이세벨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아디라에 있는 거짓 선지자 이세벨 역시 교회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거짓 선지자인 이세벨의 악한 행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대한 순결한 신앙을 잃어버리게 한 것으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 것입니다. 또한 다른 하나는 회개하지 않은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아디라는 도로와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수많은 상업단체들과 길드들이 활동을 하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아디라에서 이와 같은 상업단체, 길드에 포함이 되지 않고 그들의 회원이 되지 않으면 경제적인 활동을 하기가 매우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업단체들과 길드들은 우상의 제물로 잔치를 베풀고 회원들을 초대해서 그 음식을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또한 신전의 제사장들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의 대부분을 이 도시에 있는 정육점에 판매했습니다. 따라서 이 두아디라에서 고기를 먹는다라는 것은 그들이 우상에게 드려졌던 그 제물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러한 사회적인 현실 속에서 거짓 선지자인 이세벨의 가르침은 세상과 타협하고 영적으로 행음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함으로 그들의 신앙을 더럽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용납한 것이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의 잘못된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이세벨의 두 번째 악한 행동은 그가 회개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세벨의 잘못은 너무나 크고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악한 자라도 아무리 심한 악을 저지른 사람이라도 그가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시 구원받고 영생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은 이러한 회개의 기회를 거부합니다. 이십일 절 후반부를 보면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라는 말은 현재 분사입니다. 과거에도 회개하지 않았고 지금도 회개하지 않고 있고 앞으로도 결코 절대로 회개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범죄, 범죄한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그 회개의 기회까지도 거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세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세벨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세벨은 이십이 절에서 고통의 침상에 던져지며 또한 그와 함께 음행한 이들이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지고 이십삼 절에 둘째 사망을 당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서머나 교회에 주셨던 상급과는 정반대의 것입니다. 생명의 가망성이 없는 결정적인 죽음입니다. 이 둘째 사망은 부활의 소망이 없고 영원히 수치와 고통만을 겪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지럽히고 회개의 기회를 거부한 이 거짓 선지자를 단호하게 심판하시는 이유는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고 교훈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삼 절 후반부를 보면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남아있어서 스스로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지킨 성도들에게 주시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아멘. 어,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자들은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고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을 당하지 않는 순결하고 거룩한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들에게 다른 짐을 주시지 않, 않으시고 오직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를 끝까지 굳게 잡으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다른 것들은 모두 다 잃어버리고 놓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은 끝게, 끝까지 붙잡고 절대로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두아디라 교회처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상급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새벽별을 그에게 주리라. 아멘. 어, 예수님은 이기는 자에게 두 가지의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두 가지 상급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는 바로 예수님의 권세이고 빛나는 새벽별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입니다. 그것보다도 더욱더 우리가 바라고 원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천이십삼 년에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처음과 과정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지막에 가장 좋은 날마다 성숙해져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급으로 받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 여러분들이 귀하고 복된 믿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